O형 여자라고 해서 감정에 솔직하고 표현도 잘할 거라 생각하지. 근데 진짜 마음 생기면 오히려 선을 긋고 더 조심스러워져. 상대방 반응 하나하나에 예민해지고 말보다 행동이 먼저 바뀌기 시작해. 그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 이런 신호들이 나타나. 첫 번째, 늘 말 많고 에너지 넘치던 사람이 조용해져. 말을 아끼고 말투가 부드러워지는 시점이 딱 있다. 실수할까봐 조심하는 중이야. 두 번째, 갑자기 무관심한 척하는데 시선은 계속 그 사람을 따라가. 말로는 관심 없다고 해도 반응은 안 숨겨짐. 툭 내뱉는 말에 자꾸 본심이 묻어나. 세 번째, 괜히 까탈스러워지고 예민한 포인트가 생겨. 평소엔 신경 안 썼던 부분인데 그 사람한테만 유독 잔소리 늘어나는 거. 그렇게 입고 다니지 마 같은 말 거의 감정 표현이야. 네 번째, 사람 많은 자리에서도 은근히 가까운 자리에 자주 앉게 돼. 그 사람이랑 눈 마주칠 수 있는 위치, 대화에 끼어들 수 있는 거리. 그런 게 신경 쓰이기 시작하거든. 다섯 번째, 자기 기준 하나씩 내려놓는다. 예전에 절대 안 하던 약속이나 취향도 그 사람이 좋아하면 한 번쯤 해보려는 모습 보여. 이건 그 사람에겐 잘 안 드러나는 변화라 더 의미 있어. 여섯 번째, 평소보다 훨씬 세심하게 챙기게 돼. 너무 티 안 나게 약속 시간 알려주고 밥 챙겨 먹었는지 슬쩍 물어봐. 자연스럽게 관심이라는 단어가 행동으로 변해가는 순간이야. 일곱 번째, 어느 날 갑자기 쿨한 척 선을 긋는다. 그냥 친구로 지내는 게 편할 것 같아. 이 말은 진심이 아니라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자기 마음부터 정리하려는 시도야. 근데 그 말에 대한 반응 진짜 열심히 눈치 보고 있어. O형 여자 감정에 충실한 것 같지만 사실 감정을 많이 계산하는 사람이야. 표현보다 반응을 먼저 보고 확신이 오면 그때야 움직이기 시작하지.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는 자기 기준도 자존심도 살짝 내려놔. 근데 그 모든 변화는 오직 한 사람에게만 일어나.